네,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노부장입니다. 오늘은 발왕산 엄홍길 코스 보이면 타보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발왕산 정상 가는 길 엄홍길 코스입니다. 발왕산은 나의 영산이다 해가지고 그러네요. 현 위치가 애니포렘 더 골드를 찍고 와야 하네. 그래가지고 엄홍길 코스 해가지고 천년 주목길까지 쭉 올라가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여보?
자, 이 코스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기 애니포레 더 골드에서 300m 올라왔네요. 발왕산 정상까지는 6km입니다. 6km. 자, 6km. 왕복 12km 되네요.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눈은 많이 저번에 와서 뽀송뽀송합니다. 네, 구상나무 숲길 계속 걷고 있네요. 눈이 오긴 왔는데 많이 날씨가 포근하다 보니까 많이 녹았습니다. 그래서 바닥에는 아직도 눈이 많이 있네요. 자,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애니포레 더 골드에서 발왕산 정상 그래가지고 한 1km도 안 왔네. 발왕산 알카목장 아직도 5.5km 나왔습니다. 아, 참 멋있습니다. 카페 더 소나무입니다. 멋있습니다. 자, 계속 멋있습니다. 잣나무 숲 끝내주네.
예, 쭉 능선길 길이 딱 나 있네요. 엄홍길 쉼터까지 655m, 애니포레 더 골드 더 소나무 카페까지는 1km 왔네요, 우리가. 자, 여기는 길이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조금씩 경사가 지네요. 예, 더 소나무 카페에서 1km 왔네요. 발왕산까지는 아직도 4.5km, 4.48이니까 4.5km 왔습니다. 그래도 쭉 눈이 있네요. 발왕산 정상까지 4.3km, 더 소나무 카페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네요. 1km 600. 엄홍길 등산로 1000년 이상. 저희가 지금 애니코레 더 골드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엄홍길 쉼터 1까지 왔네요. 엄홍길 쉼터 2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800m만 올라가면 엄홍길 쉼터입니다. 힘을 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정상이 나무 사이로 보이고 있습니다. 쭉 가보겠습니다. 소나무가 멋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여기 위에는 스키장 같아요. 계속 스키장 따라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네, 엄홍길 쉼터 2에 왔습니다. 발왕산까지는 2km, 2km만 가면 되네요. 지금 현 위치는 엄홍길 쉼터 2까지 왔습니다. 바람이 엄청 많이 붑니다. 강풍입니다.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 일로 쭉 가겠습니다. 엄홍길 쉼터 2에서 계속 이렇게 능선길 타고 갑니다. 멀지 않았네요.
고목나무가 누워있네요. 엄청 큰 고목나무. 강덕배기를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예, 주목나무 군락지가 형성됐네요. 멋있게 우뚝하게 서있는 나무. 이쪽에 되게 많네요. 주목나무가. 저 위에 정상이 보입니다. 자, 거의 다 왔나 봅니다. 계속 힘을 내면서 가겠습니다. 천년에 살아있는 주목나무입니다. 엄홍길 선생님이 여기서 인증샷을 찍었습니다. 저도 하나 찍어야죠. 아, 천년의 고목나무 살아준 고목나무에서 인증샷을 찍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이쪽에도 있습니다. 고목나무하고 주목나무. 주목나무가 엄청 오래됐습니다. 여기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주목나무가 엄청 크네요. 천년을 사는 주목나무. 바람 때문에 꽈배기가 됐나봐. 나무가 꽈배기 나무야. 주목나무가 꽈배기가 됐어. 바람을 많이 타서. 네, 계속 주목나무가 멋있습니다. 발이 푹푹 빠집니다. 주목나무가 받침대에 받쳐있네요. 대단하게 살고 있습니다. 네, 발왕산 정상에 다 왔습니다. 저 보이는데, 야, 오, 아, 왔습니다. 발왕산에. 발왕산 정상에 왔습니다. 바람이 엄청 분다. 자, 정상에 왔습니다. 드디어 발왕산 정상에 왔습니다. 태극기도 달리고 있고 정상에서 내려보는 스키장. 오. 왕초보도 올라왔습니다. 발왕산에. 백두대간 발왕산 끝내줍니다. 평창 성화봉. 케이블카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고목나무가 많네. 엄홍길 선생님 주목나무 길을 다시 해양하고 있습니다. 가운데가 썩어도 가위로 살아남은 주목나무입니다. 참 좋습니다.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네, 정상에서 지금 2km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엄홍길 쉼터 2입니다. 독일 가문비 나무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발왕산 네, 오늘 출입문을 통과했습니다. 발왕산은 영산이다. 엄홍길 코스를 오늘 종주하였습니다. 여기는 발왕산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겨울철에는 산행을 좀 많이 했습니다. 자, 오늘 또 하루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